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학과 산업인공지능연구실 소속 석사과정 김나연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논문은 Greedy Policy Search: A Simple Baseline for Learnable Test-Time Augmentation으로 Test-Time Augmentation 분야에서 어, baseline으로 활용되고 있는 논문입니다. 데이터 augmentation은 데이터를 다양한 방법으로 변형시켜 부족한 데이터를 보충하고 더 다양한 데이터 표현을 학습할 수 있게 하는 방법으로서, 데이터에 맞추어 더 적절하고 유용한 augmentation 방법을 학습하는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 augmentation 자체가 train time에서 진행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연구는 train time augmentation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딥러닝 모델은 평균적으로 우수한 성능을 보이지만 실제 환경에서는 인풋이 조금만 변형되어도 모델의 성능이 크게 하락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를 domain shift라고 합니다. 이처럼 도메인이 변화하는 상황에서도 모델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의 연구가 중요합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테스트 시에 입력 데이터를 여러 번 변형시켜 예측 결과를 평균 냄으로써 보다 견고한 예측을 얻는 test time augmentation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를 줄여서 티티에이라고 합니다. 저자는 TTA 또한 좋은 augmentation을 구성하면 더 넓고 다양한 범위의 데이터 augmentation을 통해 성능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음을 주장합니다. 따라서 제안하는 방법은 validation set을 이용하여 최적의 TTA 정책들을 학습하는 Greedy Policy Search, 줄여서 지피에스를 제안합니다. 본 논문은 일반적인 분류 task, domain shift가 존재하는 분류 task에서 모두 우수한 성능을 보입니다. 우선 test time augmentation이란 테스트 시점에서 여러 가지 변형된 데이터들의 예측 결과를 종합하여 최종 예측 결과를 도출하는 방법입니다. 하나의 예측은 특정 변형이나 노이즈에 민감하여 잘못된 예측을 할 수 있으나, 다양하게 변형된 예측을 종합하면 보다 일반적인 특징에 기반한 예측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래 보시는 그림처럼 한 가지 오리지널 이미지로는 뚜렷한 예측을 할 수 없으나 여러 변형된 이미지들을 종합하여 더 확실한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진행된 선행 연구에서 티티에이의 효과가 주목받았으며, 이천십구 년에 진행된 선행 연구에서는 티티에이가 분류 문제뿐 아니라 예측 결과의 uncertainty 측정에도 도움이 됨을 입증하였습니다. 또한 adversarial attack 관련 선행 연구에서도 티티에이를 사용함으로써 다양한 상황에서도 효과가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Learnable Train-Time Augmentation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증강은 모델의 일반화 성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단순히 아무 증강 방법이나 사용하기보다는 데이터의 특성에 맞는 증강 방법을 찾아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학습 가능한, 즉 trainable한 증강 방법을 통해 데이터에 가장 적합한 증강 방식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연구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중 가장 유명한 것은 AutoAugment로서 이는 강화학습을 활용하여 가장 적합한 증강 정책을 학습하는 방법론입니다. 정책 탐색 과정에서 모델을 여러 번 훈련시켜 가며 최적의 증강 조합을 찾기 때문에 성능 향상 효과는 뛰어나지만 막대한 계산 비용이 소모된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Method에 들어가기 전 일반적인 TTA 정책은 고정된 분포에서 독립적으로 샘플링된 sub-policy들로 구성됩니다. 즉, 정해진 분포에서 샘플링하여 TTA 방식을 적용하게 됩니다. 보통 학습에 사용되었던 augmentation 방법을 티티에이에도 적용하거나 혹은 스케일 조정, 이미지 crop, flip 정도가 이미지에 큰 왜곡을 주지 않아 티티에이의 baseline으로 사용되고는 합니다. 하지만 실험 결과 학습에 사용됐던 RandAugment를 이용한 티티에이가 단순 스케일, crop, flip 티티에이보다 성능이 좋지 않았습니다. 즉, train에서 사용됐던 augmentation이 반드시 좋은 TTA 정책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본 논문은 많은 augmentation 방법들 중에서 유용한 티티에이를 선별하여 성능을 직접 최적화하고 가장 효율적인 augmentation policy를 찾는 방법을 찾고자 합니다. 또한 각 transformation들은 영부터 엠까지의 유니폼 분포에서 샘플링된 값만큼의 세기로 적용됩니다. 이를 각 transformation의 매개 변수로서 사용합니다. 만약 영부터 사십오 범위의 유니폼 분포라면 영부터 사십오까지 균등 분포에서 하나의 값을 뽑아서 이 값을 세기로 transformation을 적용하게 됩니다. 왼쪽 그래프에 따르면 실제로 여러가지 모델 및 상황별로 최적의 엠값이 다릅니다. 테스트 시 최적의 변환 크기는 학습 시 사용했던 최적의 변환 크기와도 다릅니다. 본 실험에서는 사십오가 최적의 변환 크기였습니다. 따라서 test set에 맞는 최적의 변형 정도를 별도로 최적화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추가로 TTA 성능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 greedy ensemble pruning을 적용합니다. 찾은 policy 중 효과적일 것으로 예상되는 케이개만 남기고 pruning을 진행합니다.
제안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augmentation policy 후보 중 최적의 policy를 greedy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탐색합니다. 탐색하는 공간인 augmentation space는 아래의 표와 같으며, 각 transformation을 n번 sequential하게 적용한 것을 sub policy로 사용하게 됩니다. 예로 들어 n이 삼이라면 sub policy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음 예시들과 같습니다. 이때 n, n 값은 이미지 transformation을 몇 번 연속으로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값이고, m 값은 각 transformation의 적용 강도가 됩니다. Main overview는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본 논문은 greedy 알고리즘에 의해 최적의 TTA policy를 찾아 나가는 방식을 이용합니다. 이때 greedy 알고리즘은 여러 경우 중 하나를 결정해야 할 때마다 그 당시에 최적이라고 생각되는 것을 선택해 나가며 최종 결정을 짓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논문에서도 여러 개의 sub policy 후보 중 가장 성능 향상이 기대되는 policy를 선택합니다. 이때 Calibrated Log Likelihood를 기준으로 선택하는데, 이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를 선택 후 다시 남은 sub policy 후보 중에서 가장 성능 향상이 기대되는 다음 policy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를 설정한 policy 개수가 될 때까지 반복합니다. Pseudocode를 보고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빈 후보 sub policy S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어, 앞서 n번의 sequential한 transformation들을 후보 policy로 설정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B개의 policy만 후보로 설정하게 됩니다. 각 candidate sub policy를 적용했을 때의 데이터 예측값들을 별도로 저장합니다. 이때 이 B값은 여러 가능한 sub policy 중 확률적으로 선택된 후보 정책이고, T값은 본 논문이 제안하는 지피에스를 통해 최종적으로 도출할 TTA 정책들의 개수입니다. 어, 예시로 들어보면은 확률적으로 B개의 후보 정책 policy들을 생성한 뒤 이렇게 어떤 X를 넣었을 때 candidate sub policy 일의 예측값, 이의 예측값, 그리고 B까지 예측값을 각각 모두 저장하게 됩니다. 이 값들이 이 pi validation이 됩니다. 이 중 어떤 값을 더해야 Calibrated Log Likelihood가 가장 크게 향상될지 계산하여 채택합니다.
앞선 pseudo code에서는 모든 탐색 가능한 어떤 augmentation 공간에서 탐색 대상이 되는 B개의 candidate sub policy를 설정하는 과정이었다면, 아래 부분은 최종적으로 도출할 GPS policy를 결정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이 P 값이 최종적으로 도출할 policy가 됩니다. 처음에는 빈 GPS policy에서 시작합니다. 각 GPS policy를 적용했을 때의 데이터별 예측값을 모두 영으로 초기화한 상태로 시작하게 됩니다. 어떤 candidate sub policy에서 예측한 값을 합산했을 때, 즉 아까 구했던 pi value 값을 합산했을 때 성능 향상이 가장 기대되는 candidate sub policy를 GPS policy에 추가합니다. 추가된 policy의 예측값을 기반으로 각 데이터별 예측값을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앞에 보시면은 가중치를 t분의 티 마이너스 일, t분의 일씩 주어 t가 증가할수록 새로운 예측값의 반영 비율이 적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업데이트된 예측값을 기반으로 다음에는 어떤 정책이 추가되어야 가장 성능 향상이 기대될 것인지 계산하고 그 policy를 GPS policy에 추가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GPS policy가 설정한 policy 사이즈인 t에 도달할 때까지 반복합니다. 저희가 예측 성능이 가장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는 policy를 선택한다고 하였는데요. 일반적으로 예측 성능을 측정하는 log likelihood나 accuracy 대신 Calibrated Log Likelihood를 사용하게 됩니다. Calibrated Log Likelihood는 softmax temperature로부터 보정된 log likelihood입니다. Calibrated Log Likelihood를 사용하는 이유는 티티에이는 잘못된 예측에도 불구하고 overconfidence가 발생할 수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log likelihood는 과신된 확률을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에 이렇게 왜곡된 결과를 공정하게 평가하기 어렵다고 주장합니다. Accuracy는 단순히 맞고 틀림 여부에 따라 성능이 평가되므로 증강된 데이터의 변형이 성능에 미치는 어떤 미세한 차이를 포착하기 어렵기 때문에 TTA 정책을 선별하는 데에는 적절한 기준이 되지 못합니다. 아래 표를 보시면 여러 가지 기준으로 지피에스를 수행해 본 결과 Calibrated Log Likelihood를 이용한 지피에스의 성능이 가장 좋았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실험은 두 가지 오픈소스 dataset에 대하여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파 텐, 사이파 백에 대해 진행되었으며 여러 가지 모델과 여러 가지 학습 방, 여러 가지 augmentation을 이용하여 학습시켰습니다. 총 오만 개의 데이터 중 사만 오천 개를 이용하여 모델을 pretrain 시키고 나머지 오천 개의 validation set을 이용하여 지피에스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후 다시 모두 합쳐 오만 개로 full training을 진행하였습니다. 증강 공간은 오른쪽에서 보시는 다음과 같은 천백일 개의 policy search space를 이용하였습니다. ImageNet dataset은 사전 학습된 ResNet 오십, EfficientNet의 여러 가지 버전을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ImageNet에서는 구백 개의 policy search space를 설정하였습니다. 데이터의 특성에 맞게 사이파에서는 조금 더 보수적인 변환을 진행하였고 ImageNet에서는 조금 더 다양한 변환을 수행하였다고 판단됩니다. 성능 평가 기준은 앞서 말씀드렸던 Calibrated Log Likelihood를 이용하게 됩니다. 최적의 sub policy를 찾을 때 어, 줄여서 CLL 값을 이용하였는데요. 모델의 성능을 평가할 때도 이렇게 보정된 씨엘엘을 이용하여 평가합니다. 우선 train과 테스트 시 도메인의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 예측 성능을 측정하였습니다. Baseline은 random crop flip이 적용된 CF, 티티에이를 씨에프라고 명명하고 train time에서 사용되었던 augmentation 방법으로 TTA 진행한 것을 티알이라고 명명합니다. 그리고 M은 rand augmentation 방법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제안하는 GPS 방법은 다른 TTA 방법들보다 더 좋은 성능을 냅니다. 또한 제안하는 방법은 sub policy에 대한 예측을 미리 계산해 둔 후 greedy search를 진행하기 때문에 신경망을 한 번 더 거치지 않고도 증강 정책을 탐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다른 TTA 방법들과 같은 계산 비용으로 더 높은 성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다른 모델이나 다른 dataset에서 학습한 지피에스를 전이해서 사용할 경우 별도의 학습 과정 및 계산 비용 없이 증강 정책을 획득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티티에이는 주로 domain shift한 상황에서 더 강건한 예측을 얻기 위해 사용되는데요. 제안하는 방법이 domain shift 상황에서 또 강건한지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Clean한 CIFAR ImageNet 데이터로 학습한 모델에서 찾은 지피에스가 이렇게 아래 그림처럼 변형된 버전인 CIFAR와 ImageNet 데이터에서도 테스트를 잘, test set에 대해 잘 예측하는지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Clean CIFAR와 ImageNet으로 지피에스를 수행하고 변형된 테스트 데이터에 대한 오류율을 측정한 결과 제안하는 GPS 방법의 오류율이 가장 낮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learnable 티티에이의 효과성을 입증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안하는 방법은 clean 이미지에만 과적합되지 않았으며 이렇게 보지 못한 도메인에 대해서도 유용한 증강을 포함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추가적으로 특정 dataset, 모델 아키텍처에서 찾은 GPS 정책들이 다른 dataset, 다른 아키텍처에서도 유용한지, 전이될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지피에스를 수행한 데이터 및 모델 다르게 변경했을 때 씨엘엘의 변화를 측정하게 됩니다. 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씨엘엘이 크게 감소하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학습된 증강 정책은 다른 데이터, 다른 아키텍처로도 전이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모델 아키텍처가 변화했을 때보다 dataset이 변경될 때 씨엘엘이 조금 더 소폭 하락했습니다. 따라서 GPS 정책은 같은 모델을 유지하는 것보단 같은 dataset을 유지하는 것이 비교적 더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오른쪽에 보시는 표준 증강 방법인 crop과 flip에 의한 티티에이보다 덜 씨엘엘이 감소했으므로 이보단 우수한 성능을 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ImageNet 기반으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ImageNet으로 학습한 어떤 비교적 더 작은 모델에서 학습된 GPS 정책을 더 큰 아키텍처인 EfficientNet 엘투에 전이하게 됩니다. 모든 정책들이 대규모 아키텍처로 잘 전이되었음을 보입니다. 또한 전이된 후에도 이 표준 증강 방법보다는 우수한 성능을 보입니다. 이는 작은 모델에서 지피에스를 이용해 어떤 최적의 policy를 찾은 후 더 큰 모델로 전이하여 성능을 높이는 비용 효율적인 방안도 가능함을 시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앞선 실험들은 주로 RandAugment 등 고급 train time augmentation으로 학습한 모델을 기반으로 수행되지만, 본 실험은 간단한 증강 방법으로만 학습한 모델에서도 더 나은 성능을 보일 수 있음을 보이는 실험입니다. 이때 간단한 증강 방법으로는 random crop과 flip만을 이용하였습니다. 중앙을 자르고 티티에이를 진행하는 central crop, 그리고 random crop과 horizontal flip을 이용하는 티티에이의 성능과 비교한 결과 지피에스가 찾은 정책이 가장 좋은 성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base 모델이 학습된 증강 정도와 무관하게 지피에스가 좋은 정책을 찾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왼쪽 그림을 보시면 이 왼쪽 그림은 RandAugment를 이용하여 학습된 모델로 찾은 지피에스고, 오른쪽 그림은 본 실험에서 이용한 간단한 증강 방법으로만 학습한 모델에서 찾은 GPS 결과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RandAugment로 학습한 모델에서 지피에스가 생성한 policy보다 다양성이 떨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base 모델을 다양한 증강으로 학습하는 것이 지피에스가 더 다양한 sub policy들을 선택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결론입니다. 본 연구는 간단하면서도 성능이 뛰어난 Greedy Policy Search 방법을 제안합니다. 다양한 상황에서도 성능을 입증하며 복잡한 조정보다는 단순한 방식을 유지함으로써 효율적인 티티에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지피에스는 clean test set과 domain shift된 test set에서도 모두 유의미한 성능 개선을 나타냅니다. 또한 TTA 전략을 학습하는 데 있어 조정된 log likelihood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인 objective function임을 보였습니다. 또한 추가 실험에서 지피에스로부터 얻은 정책은 서로 다른 아키텍처 간 전이가 가능하다는 점을 입증하였습니다. 이는 계산 자원이 제한된 경우 작은 아키텍처에서 발견한 정책을 큰 아키텍처로 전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어, 향후에는 지금 제안하는 방법은 모든 데이터에 대한 동일한 policy를 적용하지만 추후에는 instance별 특징을 파악하여 동적으로 변하는 TTA policy를 찾는 방법을 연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